일 번 최근에 degraded areas 하면 낙후된 지역에서 낙후된 지역에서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홍보되어져 왔습니다. 이것으로 improving and solving으로 거주민의 복지를 개선하고 환경적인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좋은 의도로 계속 추진이 되어져 왔는데, 하지만 그러한 이러한 환경 개선은 민족 공동체와 그 저소득 저소득 가구에서요. 그러니까 소수민족을 얘기하고 저소득 가구에서 가구에게서 이러한 환경적인 개선은 도시 친환경 공간에 모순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모순에서 이미 답이 다 나왔죠, 사실은. 이런 것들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뭔가 갔다라고 하는 글을 찾으면 되겠지. 그래서 새롭고 품질 좋은 그 친환경 공간의 창조가 어, 매력을 증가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동네를 더 매력 그 바라 바, 서로 바라게끔 만들 수 있겠지. 여기 계속적 용법의 making은 and make로 바꿀 수 있고 여기 increase make 이렇게 또 하나는 쉼표하고 which 하고 makes로 바꿀 수 있겠지. 계속적 용법의 주어 단수로 뭐 앞에 문장이 선행사 단수. 그렇게 좋게 좋게 이런 좋은 점을 만들 수 있지만 by contrast 대조적 반대로 반대로 모순이니까요. 반대로 집값이 오르고 그리고 거주민들은 그 집세를 afford 낼 형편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이것은 results in이 동사 초래합니다. 가난한 그 동네 거주민들의 어, 배제, 배제와 퇴거, 즉 재배치, 즉 이사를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퇴거를 초래합니다. result in의 동의어는 lead to 또는 contribute to가 있다고 했지. 자, 그래서 이게 뭐 답이 되겠죠. 이것이 이런 걸 초래했다는 거야, 오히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which are가 생략, 과거라면 which were. 그 녹색, 새로운 녹색 공간에서 제공되어지는 그 친환경 서비스로부터 자, benefit from 혜택을 받다. 혜택을 받도록 의도되어졌었던 사람들인데 오히려 이 의도와 반대로 그래서 모순이겠지. 배제당하고 퇴거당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어, 그 거주민들은 이런 데서밖에 살 수, 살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Similar to 유사한 the one이 이 neighborhood지. 그들이 떠나왔던 그 네, 동네와 유사하게 낙후된 동네에서만 살 형편이 되, 될 수밖에 없었어. 그곳에서는 접근성이 굉장히 낮, 낮습니다. 친환경 기반 시설이에요. 자, 그럼 여기 말에 들어갈 말, 바꿀 말을 찾아보니까 새로운 더 많은 범죄 이야기 아니었고 환경 오염 문제 아니었고 자, dweller 뭐 resident랑 같은 말 거주, 도시 거주민의 건강을 해끼친다 이런 말 아니었지. 그리고 지속 가능한 그 기술 비용 이런 말 아니었지. 이 번이겠네. 그럼 아닌 것만 찾아도 답이 나오죠, 사실은. 여기가 which are가 생략돼 있어. 또는 과거라면 which were. 그 녹색 재생 그 재생이 도우려고 목표했었던 도시 거주민들을 어, 강제로 쫓아내는 상황.